한순간의 방심으로 엄청난 재산과 인명피해를 가져오는 화재 사고. 1년 중 화재 사고가 가장 많은 겨울철. 화재 예방을 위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 그러나 활활 타오르는 불길보다 더 위험한 것이 있으니 화재 시 발생할 수 있는 2차 폭발 사고. 일상생활에서 빈번하게 사용하는 물건들이 화염 속에서 무시무시한 폭탄으로 변신한다. 그 놀라운 폭발물의 정체. 당신에게 일어날 수 있는 일 다섯 번째, 그 위험천만한, 그러나 꼭 한 번은 점검해봐야 할 실험이 시작됩니다.
당신에게 일어날 수 있는 일, 김쌤에게도, 그리고 강태호 씨에게도, 우리 모두에게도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아니, 어떤 일이죠? 아, 무서워요, 지금. 어떤 일.
요즘처럼 이렇게 건조한 날 속에서는 화재 위험이 높죠.
네.
네.
근데 또 우리 겨울철에는 각종 난방기구에 의해서 또 화재 위험은 더더욱 높아집니다. 그런데 이 불도 상당히 무서운 존재지만 불 속에서 일어나는 2차 폭발 사고가 있어요.
폭발 사고?
예.
아니, 집안에 무슨 폭탄이 설치되어 있는 것도 아닌데 무슨 폭발 사고가 있죠?
우리가 흔하게 생각할 수 있는 부분도 있겠지만 전혀 예상치 못한 폭발물들도 있습니다. 그 2차 폭발 사고에 대해서 우리가 낱낱이 한번 이 하와이에서 해보는 것이죠.
아, 이거 어떤 폭발 실험인지 김숙 씨 궁금하지 않아요?
궁금한데요?
너무 궁금해요.
그것이 궁금하다. 불 속에서 큰 폭발을 일으킬 수 있는 위험한 물건은 무엇일까? 소방관 지망생들에게 물어봤다.
핸드폰 배터리 같은 거라 생각합니다.
라이터에 있는 가스가
부탄가스가 폭발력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스프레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건전지라고 생각합니다.
부탄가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궁금증을 모아 모아 하와이에서 대신 해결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실험재료, 부탄가스, 라이터, 휴대폰 배터리, 스프레이, 형광등, 건전지, 아세톤. 지금부터 직접 확인 들어갑니다.
네, 우리가 실험에 앞서서 이렇게 완벽하게 의상을 준비했습니다.
짜잔! 완전무장 하우 삼남매, 안전은 필수!
자, 그럼 선생님, 그 실험은 어떻게 진행되는 거죠?
자, 이렇게 준비가 됐는데요. 일단 실제 화재 상황을 재현해보기 위해서 여기 이제 그 불을 피울 수 있는 장치를 마련해놨고 방호벽도 설치해놨어요.
와. 네. 그렇죠.
예.
안전을 위해서. 역시 완벽한 하와이네.
그래서 여기에다 우리가 봤던 그 물질들을, 위험 물질들을 집어넣고
네.
네.
실제로 폭발하는 상황을 이제 우리가 자세히 볼 수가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오.
완벽하게 갖췄으니까 뭐 두렵지는 않습니다.
예. 예, 예.
예.
근데 위험 물질은 누가 집어넣는 거죠?
그렇다! 누가 하겠는가? 실험용 생쥐를 자청하며 끈질긴 생명력을 이어온 강태호? 하와이의 선택은 역시 전속 실험맨 강태호! 폭발물 투하 임무를 명하노라!
살아 돌아와야 돼.
빵! 보는 거예요.
그래, 이번 주 출연료 없다.
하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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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습니다. 반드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실험 뭐부터 할까요?
뭐부터 볼까요? 일단 부탄가스가 가장 우리 일반적으로 알고 있으니까 그것부터 한번 해보죠.
아, 그죠. 예. 알겠습니다.
우리나라 국민 한 명이 1년에 5개씩 사용한다는 부탄가스. 그러나 늘 폭발 위험이 도사리고 있다는데 활활 타오르는 불길, 그 속으로 부탄가스를 집어넣고 모두가 지켜보는 가운데 무사히 임무를 마친 강태호. 자자자자, 일단 피신! 자, 넣었으면 일단 모두 피하시고요. 이제부터 지켜봅시다. 물속으로 들어간 부탄가스. 잠시 동안은 별 반응이 없는데
우리가 너무 근데 처음부터 겁을 먹고 있는 건 아닐까요, 선생님?
아, 근데 겁나는 거예요, 저건.
아니, 이건 겁나죠. 왜냐면 이건 부탄이에요, 부탄. 메탄이 아니에요, 부탄.
아직까진 특별한 일이 일어나지 않고 있는 상황. 부탄가스 연기에 불이 붙은 채 조용 타고 있는데 이 적막감이 오히려 더 불안하기만 하다. 과연 부탄가스의 위력은?
그거 같아요. 전야제, 크리스마스 이브 뭐 이런 전야제 있잖아요. 큰.
그건 기분 좋을 때 아닙니까?
아, 그만큼.
와, 아, 잠깐만.
시간이 지나자 부탄가스 연기가 가열되면서 내부 압력이 상승해 폭발이 일어났는데 보셨습니까? 이 엄청난 폭발력! 전정가스가 많을수록 그 폭발력이 커지게 되기 때문에 사용 후에는 철저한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하다.
밑에 일단 장작천을 보십시오.
이거 봐, 이거 봐. 철판 피고 아까 이렇게 했었잖아.
네.
예.
부딪히고 절로 튀어나온 거야.
와.
그 앞에 앞에, 와.
이거 완전 폭탄이네요.
이건 폭탄이네요, 한마디로.
네.
야.
저희들이 이제 대신 해드렸으니까
네.
네네.
이 위험성, 이건 정말 확실히 이제 아셨죠?
네. 그리고 이거 버릴 때 선생님 어떻게 해서 버려야 되죠?
구멍을 뚫어야 되죠.
구멍을 뚫어서, 구멍 꼭
구멍 꼭 뚫어서
네네네.
뚫어서.
버리셔야 됩니다.
다음은 일상생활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일회용 라이터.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태호, 이번에도 조심스럽게 올려놓고 부려.
불길 위에 놓여있는 라이터. 긴장감이 감도는 순간
그래도 지금 안전한.
순식간에 터지고 만다. 너무 짧았다고요? 자, 그럼 고속 촬영으로 다시 한번 보죠. 공중에서 회전하며 순식간에 폭발을 일으키는 라이터. 라이터는 고온에서 폭발 위험이 높기 때문에 화재 사고의 빈번한 원인이 되고 있다. 그래서 주의 또 주의 몇 번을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다. 다음은 생활 필수품이 된 휴대폰 배터리. 휴대폰 배터리가 폭발한다고?
그냥 타버리고 있는 것 같은데, 혹시 또 모릅니다.
네.
또 마지막에 또.
누가 밑에서 자꾸 불을 붙이고 있는 것 같아.
예.
아, 지금 다 탄 건가요? 연기는 지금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
그렇죠.
그렇게 10분이 지나고 까맣게 타버린 배터리.
있을 거예요.
우리가 좀 앞으로 가서 한번 볼까요? 지금
볼까요?
예.
네.
거의 탄 것 같은데요?
어? 터치 났네.
예, 터진 거예요, 지금요.
우와, 이거 뭐야? 잠깐만.
지금 터졌어요, 지금요.
최근 폭발 사고로 우리를 놀라게 했던 휴대폰 배터리. 휴대폰에 사용되는 리튬계 배터리는 80도 이상의 고온에서는 폭발할 위험이 높아진다는 사실. 열에 대단히 취약하기 때문에 항상 주의하는 게 좋다.
야, 이거.
거의 그 내용물이 없어졌어요.
자, 이거 한번, 장갑 낀 분이.
와. 제가 꺼내볼게요. 예.
예.
이야, 이거 봐, 내용물이 없어졌어.
와.
어머!
이거 어디로 날아간 것 같은데?
야,
그러니까 배터리도 안심하면은 안 된다는 거죠.
안 되죠. 예.
정말 무섭습니다. 자.
다양한 폭발 실험. 폭발력 정도에는 차이가 있지만 터지긴 터진다. 그리고 위험하다. 실험을 위해서는 이 한 몸 바치리라. 폭발력을 알아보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하우팀의 실험은 계속된다. 화장품, 의약품 등 다양한 용도에서 사용하는 스프레이용 용기. 어쩔 수 없이 실험맨이 된 강태호. 이번에도 조심스럽게 넣고 바로 맞아 살려라. 에이, 무서워.